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서입니다.
강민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요, 마인크래프트 시즌 몇일까요?
마크 4인가요? 4인가요?
시즌4 시즌4 몇 할까요?
5인가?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강민이 왜 요즘에 안 들어가는 거야? 요즘에 살기가 바빠가지고.
<laughs> 여기 왜 터졌지?
저번화에서 님 누가 터트렸나 보죠.
여기 왜 터졌지? 안 돼, 여기.
아, 자꾸 딸꾹질 하십니까? 아씨, 통로 극혐. 아, 이거 준서존 되겠는데 아까 저기? 그래.
그래, 예.
와, 날아가유. 와, 드래곤 세계로.
저도 뭐 한 개 올렸네?
내가?
풍화 캐치마인드, 하야는 캐치마인드.
춤췄더니 야하는 캐치마인드 아니야?
어? 여기서 자도 된대. 여기서 자도 된대. 아니, 여기서 자야 돼.
할머니, 엄마도 운동이고 아빠도 운동이래. 그래서 엄마가 데려온대. 어.
아이고, 힘들어라. 먹고 살기 왜 이렇게 힘드냐?
아이고, 신기록은 찍었는데 0점 단위가 달라졌어요.
먹고 살기 왜 이렇게 힘들어?
먹고 살기는 무슨 수익도 안 나오는.
야이씨. 그런 말 하니까 너무 갑분싸 되잖아. 아이.
바쁜서.
엄마한테 전화만 안 왔어도.
녹화가 안 들켰을 건데. 그쵸?
어. 아버지, 엄마 전화할 때 나가지고 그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가지고 편집해야 돼.
그거 붙이면 되잖아, 끊긴 거.
어?
붙이면 되잖아, 편집할 때.
어,
아, 31초 왜 안 뜨냐?
모아보기 진짜 힘들었어.
뭐라고 이게. 예상 시간이 4시간 넘게
아, 모아보기 다시는 안 할 거야.
몰아보기 한 5시간 뜨셨네.
어떻게 하지? 빨리 여기 소들 데리고 가야 돼. 여기 소 있었거든.
아까 강민님이 뭐라 했냐면 어떻게 알았지 쓰레기 같은 거라고 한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방금 조용하게 말했거든요. 어떻게 알았지 쓰레기가. 쓰레기 뭐라 했거든요.
이리와! 야, 소 왜 이렇게 많아?
자, 핸드폰 바꾸고 처음으로 리뷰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준서, 폴더 바꿨어요. 이리와! 야, 한 마리만 더.
아, 감속만 제발 먹지 마, 이런.
안 돼!
자, 2회 그만하도록 하겠고요.
이리와.
해적 가파른 감시탑. 근데 이거는 해적 시즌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12시즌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지금 몇 시즌인데?
9시즌.
시즌 9야?
중섭에서 이거 해적 시즌이 12시즌이네.
어쨌든 들어오세요.
감시탑.
니는 뭐야? 빨리 가! 됐다.
아, 영롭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됐다. 오케이, 2명 가뒀고. 난 이제 자러 간다, 수고.
영롭이 나왔네? 근데
강진아 조금 더 할까, 얘들아?
신규 캐릭이 없는 거 보면 안 나온 거 같아.
그냥 다른 지금 그냥 다곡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건 12시즌에 나오는 거예요. 그 상어 사막.
여기 일자로 팔면 안 되는데. 동굴을 찾으러 떠나자. 여기 아무도 없어. 여기 내 세상이야.
예, 세상. 와, 씨, 이거 뭐야?
어제 촬영하다 엄청 기가 막히는 버그 있었는데.
기가 막힌 버그요?
님 뭐예요? 내 옆에 있었잖아요. 나 햇불 없나?
아,
햇불 있다. 야, 햇불 만들어야겠네. 가다 보면 석탄 나오겠지, 뭐야.
님 영상을 제가 왜 알아야 되는데? 첫 영상만 기억나는데?
전년성이 뭐야? 아.
스마일. <laughs> 아니, 왜 스 하다가 딸꾹질 하냐? 강민의 명대사 되겠네. 스, 가 되겠네요.
전배 거미 같은 녀석.
덤벼라, 거미 같은 녀석이 거미겠지.
Oh my God! Why?
누가 뭐 아까 부숨지 않아?
<laughs> 아, 야, creeper, 야, creeper 두 마리 있었는데?
아이고, creeper가 두 마리 있어요.
도망가! 반대쪽으로.
감시탑 뭐가 이래 어렵냐?
안녕?
여기 어디지?
아무것도 없네. 나무를 만들 수가 없어. 망했어.
아?
<laughs> 여기 동굴에서 나무 안 자나?
아하.
예, creeper는 맞짱 써야 됐네.
네, 한 바퀴 1분 21초.
아, 나 또 방패 안 만들어왔다.
이제 뭐 제대로 하면 되겠죠?
아, 방패 만들어왔어야 됐는데.
신기록은 무조건 뜰 건데. 방패요? 캐피나 낼까 방패요?
Yes. You're trash! Trash! Trash!
쓰레기요? 어디 쓰레기가 있나? 제가 왜 쓰레기라 했냐면 강민님이 trash래요.
아니, 내가 좀비 보고 trash야 그랬지.
네? 아, 쓰레기. 방금 뭐 소리 났나?
다 풀가피여가지고, 뭐 아프지는 않네요.
아, 강민 집에 문 열려있는데 creeper가 들어가지고 팡 터져서 강민 집이 다 뜯겼어요.
알았어요. 아, 집 만들면 돼.
강민이 딱 멘붕하는 장면 나오면 꿀잼.
뭐야, 나 돌아왔어. 네, 밖으로 나가자. 여기 아무것도 없다. 그냥 밖으로 나가자.
네.
피하기, 피하기, 도망치기.
감시탑 어려운데요?
진서진 못하나요?
응, 했고요.
했어요? 얼마나 카트 많이 한 거야?
완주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와, L2야? 감시탑 L2야? 와.
어렵겠다.
이거 바퀴인지만 볼까? 아, 이거 기록 적용 안 되는구나. 난 감시탑 완주나 해볼게요.
일단 가보자.
여기 세 바퀴면 극혐. 두 바퀴네.
으아, 뭐야, 빠졌다. 이거 어떡하지? 반대편은 갈 수밖에. 수영! 날아가 되지. 얘들아, 빨리 나와! 문 열어줄게, 얘들아, 빨리 나와! 여기 망한 집안이야, 빨리 나와!
진짜 어떤 집안이길래 망한 집안이지?
나무 캐 갈까?
나무 캐는 집안이었어요? 벌목 집안이었는데 망했나 보네.
뚝배기!
벌목 집안이 망하셨다면 강민한테 시키세요. 강민 벌목 잘하거든요. 나 근데 생각하는 게 마크 로그인 안 하고 할까?
아, 그도 그걸? 이게 그거, 아주 놀랍게도 버그일 것 같잖아.
뭐?
마크.
도끼 만들어 가자.
이렇게 만들러 가자.
나무가 없다.
와, 나무가 없대요.
결국은 나무를 캐야 되네. 나고를 캘까?
맵을 외웠어요.
저는 저희 마을 외웠어요.
안무요?
와.
님 근데 그거 시즌 끝나면 복사하고 다른 그 원래 하던 맵에서는 터트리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생각해본가. 아니, 시즌 2 빼고는 다 터트렸어. 시즌 2 빼고는 다 터트렸어.
근데 템 남지 않아 그러면? 안 남나?
시즌 2 빼고 다 터트렸어.
근데 복사하면 템 남지 않아요?
예.
아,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 그럼, 야, 그냥 그러면은 진짜 맵에서 해? 복사 안 하고?
에?
복사 안 하고 진짜 맵에서 해?
복사하고 딱 템을 다 없애는 거야.
오케이.
아, 내가 엄청 아이디어를 줘버렸네, 뭐야.
철제 도끼. 아, 감사. 아, 얌얌.
아, 냠냠 해도 되고요.
아, 개꿀맛.
아, 꿀맛이고요.
아이씨. 맵다. 어떡하지?
뭐가 자꾸 맵대?
뭐, 나 안 맵다고 했는데?
네.
오케이. 와, 짜잔!
와.
와, 센지 아시는구나.
와. 와센!
새로운
집을 새로 만드신다고요?
집구성을 찾아갑니다. 여기서 쓰레기, 잡템들 다 넣어놓고.
아, 원래 오늘 컨텐츠가요. 이렇게 타임 어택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뭔데요?
랭킹 올리기였는데, 랭킹전 하기였는데, 이제부터 랭킹전 할게요. 님프. 아, 이거 시즌 오늘 새로 시작했거든요?
무슨 시즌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9시즌이에요?
아, 전 다음 시즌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 시즌 뭔데요?
신화.
신화? 내가 그거 알고 있는 그 신화?
네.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맵이 신화 쉰드르 세계.
신화 신들이요. 지정도 됐다.
그게 카트라이더 1 PC 카트 있잖아요?
이제 가자. 네.
그거 리그 맵이거든요?
지금 맵이에요?
네. 근데 그거 어렵거든요? 근데 그게 L3야.
SE 정신 나갔네.
L3인가 L2인가 모르겠는데 L3였던 것 같아요.
수고해.
소드야, 수고해. 넌 당분간, 너네들은 당분간 밥 없어.
제가 내 PC카트에서 신세계 해봤거든요.
네.
근데
PC가 컴퓨터가 있어요?
네.
아, 노트북, 아, 컴퓨터 있지?
근데 재밌더라고 맵이. 중카에서도 해봤거든요.
네.
와, 재밌더라.
중국 카트?
어, 중카. PC 말고 모바일. 그래가지고 해봤는데 신세계가 너무 재밌더라고. 아, 참고 중섭은 지금 14시즌님.
오, 야. 14요?
한국이랑 한국은 1주년, 1년 했잖아요?
왜?
출시된 지. 그 중섭은 2주년이에요. 2019년부터 출시를 했고. 뭐야, 쟤 왜 저래?
선생님, 머리 너무 길어요.
네? 아, 원래 선생님은 말이 길어요. 아, 나 싱가포르 싫어하는데 싱가포르
싱가포르 싫어하는데 싱가포르 가면 재밌죠. 뭐야, 여기?
자, 또 L2는 따거든.
뭐야, 여기? 이런데 여기, 이런 게 있으면 물약할까?
요즘에
물약 실패하면 망하는데?
L2 못 딴 사람 없지? 죄송합니다. 아, 강민님 L2시잖아요.
L2는 땄는데요. 강민호킹 기원, 그인데.
강민이호 킬 계정에서 할 수 있는데 안 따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냥 안 따는 건데요.
내가 지금 살려주는 건데 그거를 제대로 편집했다니까.
분성사인 걸 강민이 죽인다.
님 근데 진짜 안 따는 거예요?
예.
아, 나 왜 3이야, 씨.
강민어킹. 계정 찾을 때까지, 어이씨, 깜짝아.
아, 계정 살리면은 L2 따 볼 거예요?
도전!
도전!
왜 여기 해프 64개.
도전! 와, 쟤랑 기록 차이 몇인지 봐야겠다.
석탄.
와, 0.02초.
어디냐?
님 0.02초면 손가락 움직이는 것보다 빠르지 않아요?
오케이, 됐다.
0.02초면은 뭐가
어디지? 0.02초 몇 초야?
0.1 소수 두 번째.
어?
0.02초면 손가락 움직이는 것보다 빠르지 않아요?
뭘 꽈보노?
내가 거기다 막히네.
뭐 여기 왔던 데잖아.
근데 빡치는 게 뭔지 알아?
왔던 데 또 왔어.
빡치는 게 뭔지 알아?
빡치는 게 뭔지 알아?
빡치는 게 뭔지 알아?
왔던 데 또 왔어.
0.2, 0.02초 차이 나는데 신기록 떴어. 아! 아, 1920 못. 아, 1920 그게.
강민. 니 잘하잖아.
내가 언제? 아, 나 근데 현증보다 기록 더 높은. 25 현증보다 기록 더 높은데 현증이 좋아하는 거임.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내가 더 기록 좋은.
어, 여기 어디야?
근데 기록 내가 더 좋거든?
응.
근데 현증이랑 대결할 때 내가 진다?
Why?
근데 이제는 이길 거.
나 맨날 꼴등인데? 난 맨날 꼴등인데?
맨날 현증이랑 준서가 애결해서 그래.
네.
애결 뜻을 모르시죠? 에이스 결정전입니다.
아. 강민, 학교에서, 좋아하는 과목, 신나게 풀고, 신나게 하고 있어. 싫어하는 과목, 가만히 있어. 막 발광오징어다.
오케이, 붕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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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붕쉐, 응, 붕쉐, 응, 드레 빨고요?
수고. 응, 수고. 아, 뭔가 여기 다이아삐인데?
아우, 씨.
큰 동굴에 뭔가 다이아몬드 있을 삐 아니냐? 준서 물음표?
아씨. 아, 트로샤! 아, 저스티스 마이크 저거, 씨.
저스티스 마이크.
저거 내가 직부 돌려가지고 차 돌려버려, 이거.
으아! 짜!
앞에 뭐야?
나 마크 지금 4년 하고 있는데 막 다이아몬드 64세트 채운 적이 없어.
64세트요?
응.
64개 아닌가요?
어. 아, 64개 채워본 적이 없어. 마크 4년 동안 했는데.
와, 난 채워본 적 있는데.
아, 방금도 마크 한 2년 정도 했는데. 2년 한 사람한테 바이다니.
헐, 발리시라니. 생선뼈를 바르시나요? 아니, 로션을 바르시나요?
야이스.
아, 오늘 방과 후 수학에서요, 아재가 나왔어요, 좀.
수학 좀 좋아해요.
거기에서 유익이랑 또 어떤 애가 나왔거든요?
네.
근데 유익이가 문제를 잘 풀었잖아요?
What the fuck? 예.
잘 풀었는데, 그 있어요.
유기가 누구예요?
그 책에서 나온 애.
아!
그 책에서 나온 다른 애가 유익 그거 가지고 역시 유익은 유익해.
응. 응.
와, 아, 그거 진짜 너무,
진짜 유헤드 빙빙이네.
그거 너무 아재 아닌가요?
유헤드 빙빙?
아, 쟤들 세 명이서 뭐하냐?
쟤들 새끼.
뭐라고요?
새끼 뜻 뭐야요? What the, what the, what the, 와!
동물.
와!
아, 동물의 아기요?
와!
그러면 개의 아기를 되나요?
예.
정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시청자들이 물음표 물음표라고 할 것 같기 때문에.
가자! What the fuck?
강민이 지금 계속 역쓰시고 계시. What? 삐삐라고 하시거든요.
어이씨! 와!
님 녹화 중임?
예.
강민 유튜브에 What 삐삐 하는 것 나오고 유튜브에 What 삐삐라고 나올 겁니다, 여러분.
편집할 건데요?
제가 편집이 안 잘라낼 거죠.
안 돼.
이렇게 녹화하는 거 <laughs> 나왔고요.
안 돼.
아, 뭐 선택하지?
쓰레기 카.
이거, 전투비행
아, 살려주세요!
아, 또 싱가포르에 또! 또!
또 카풀, 또 카풀.
또! 또!
또 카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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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싱가포르.
또 카풀.
나 때는 말이에요. 싱가포르 투챔이 2분이었어. 지금 1분 28초.
진짜?
어. 나 때는 투챔이 2분이었어.
안 물어봤어요, 사장님.
지금은 투챔이 1분 58초인데?
가자! What?
지금 방금 욕할 뻔했죠? What 나왔는데, 너,
What? What?
그냥 Y라고 하세요.
어, 그럴까?
Y라고 하면 편집 자막에 편하게 Y라고 쓰면 돼. 여러분, 근데 진짜로 Y가 그 알파벳 Y가 아니고요.
안 돼.
E자
그거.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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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H, O는 후구나.
당연하지.
<laughs> 감히 영어 자는 척 하려고 했지만 못함.
아, 윈드 솔리드 저거 씨.
Y, Y, 이건 Y. 역사 시소.
윈드 솔리드 저거 직부 날리려고 하네.
으아! 야, 용암 시소!
아, 감소.
아, 용암 시소. 안 돼, 저거 햇불 먹고 와야 돼.
오케이, 3등 감속 먹었고요.
으아.
인코스로 역전해버리고.
먹고, 뛰고, 뛰고.
오케이, 쟤네들이 싸우면은 또 한 명 엄청 떨어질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제가 2등 됐죠? 오, 이러면 1등 먹죠? 안 먹네요.
가자!
오, 먹었네요.
먹었다, 못 먹었다, 먹었다, 못 먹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아, 근데 멘티스 실화인가?
어, 저기, 길이다.
아, 붕시하지마, 현질러야!
왔던 곳이다.
자꾸 왔던 곳에 가시네요.
가민, 길치.
아, 딜!
<laughs>
왔던 곳이다. 어! 안 갔던 곳이다.
딜 걸리는 건 좀 좋다니까. 뭐야? 얘가 왜 4, 4, 2등이야?
뭐야? 뚝배기? 뚝배기.
이렇게 해서 드랩 빨고, 아, 드랩을 못 빨았어요.
뚝배기? 뚝배기.
이렇게 차 돌려서 드랩 빨고
왜 거미줄 안 좋아서?
인. 야, 드랩! 오, 빨린다! 마지막! 아우! 나 왜
H, H.
HH요?
H.
오, 누구 리탄데.
아, 개빡쳐. 와이! 오, 황금사과 나이스. 빵 나이스. 내일 나이스. 황금사과 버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햇불 나이스. 오, 상자 한 개 더 있다.
아, 근데 이번 시즌 왜 이렇게 재밌지?
아, 내일 개꿀. 내일 개꿀.
아, 이번 시즌 님프에서 님프 밴 안 하는데 누가 밴했네. 아.
그래, 넌 이제 떨어져. 넌 이제 자격이 없다.
아, 근데 님들 어떤 시즌에 한번 산타 나오지 않을까요?
잘 가! 상자야, 즐거웠어!
뭐 포레스트도 14시즌에 나오고 뭐
내일 개꿀?
놀이공원 시즌인가? 뭐 그런 거 나오던데. 아씨.
예?
그 수박씨요.
아,
그 영어씨요.
C, A, B, C 할 때 C.
네, 그건 요가 아니잖아요. 영어잖아요.
어, 오케이.
아, 수박씨!
<laughs>
아, 직구 날리네 저걸.
와! 순간 떨어진 줄. 왔던 곳이야.
태초마을이야.
죽으면 안 돼, 그것도. 죽으면 인벤토리 다 날아가거든?
오, inventory no save 지키고 있네.
슬라임이다. 슬라임 말고 좀비는 보여.
아, 바이크 쟤 뭐?
좀비 덤벼라. 좀비가 두 개나 있네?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빨렸으니까 난 2등 먹고, 난 이렇게 2등 먹고 안전하게 여기로 들어갈게요.
아닌데? 내 방이네? 뿌릿, 냠. 뿌릿, 냠, 뿌릿, 냠.
너는 더 이상 오지 못할 것이다. 올 수 있네? 돌 꺼내. 안돼, 돌 어디 갔어? 야, 덤벼. 덤비하고! 잠깐만 좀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갑자기 덤비라고 하다가
잘못했어요.
맞게
아, 저 잘못했어요. 와, 피 4칸 남았어요. 살려주세요. 아, 뭐 벌까지는 아니네. 주소 물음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어?
아, 걸렸대.
덤비라 덤비 하다가 갑자기 무슨
자, 강민잉어킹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으아,
으아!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으아!